안녕하세요. 엄마의 가드닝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식물을 휴대하여 가지고 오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제가 얼마 전 휴가지에서 맛있는 과일을 먹고 그 과일을 직접 휴대해서 한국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이 과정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외국에서 식물을 가지고 오고 싶은 분들에게 이 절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우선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볼게요. 외국에서 휴대를 하여 식물을 가지고 오는 방법. 우선 첫 번째는 검역증명서 첨부제외 승인 신청서를 10일 이내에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 신청서를 작성하고 나서 검역기관의 승인을 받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식물을 외국에서 가지고 오는 게 가능해지는데요. 이때 승인을 받은 승인서를 반드시 출력을 해서 가지고 오셔야 합니다. 승인서와 식물을 가지고 비행기에 탑승을 하셨다면 이 비행기에서 세관신고서를 작성하셔야 하는데요. 이 세관신고서를 작성하실 때 5번 문항, 동물, 식물, 축산물 가공품 등 검역 대상 물품 또는 가축 전염병 발생국의 축산농가 방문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있음 에다가 체크를 해주셔야 합니다. 세관 신고서 작성까지 마무리가 끝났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공항에 도착한 이후에 세관 신고서를 제출할 때 거기에 있는 담당자에게 검역 대상 물품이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 여러분들을 검역본부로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도착을 하시면 거기에 있는 담당자분이 승인서를 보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온 식물의 수량이 맞는지 확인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서류와 동일한 식물을 여러분들이 가져왔다 라고 판명이 되면 접수를 해주시는데요. 이때 민원 접수증을 발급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그 민원 접수증을 발급을 받고 집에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험실에 들어가서 검사를 해서 만약에 검사 결과 아무 문제 없다라고 판명이 되면 여러분들이 식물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집에서 우편으로 받아볼 수 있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일주일 정도가 걸렸는데요. 짧지는 않은 기간이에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폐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마음졸임은 있기는 하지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서류 작성하고 여러 디테일을 챙기는 게 어렵다고 느껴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이제 각 가정별로 자세하게 그리고 저의 경험을 이제 덧붙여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검역증명서 첨부제외 승인신청서 작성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원래는 외국에서 식물을 가지고 올 때에는 검역증명서를 발급을 받아서 이거를 첨부를 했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소량 가지고 오는 사람들 혹은 외국에서 살다가 우리나라로 돌아오는 식집사들, 이런 분들까지도 검역증명서를 발급받아가지고 제출하는 게 사실 번거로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소량 가지고 오는 사람들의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검역증명서를 첨부하는 걸 제외하는 규정을 만들었는데요. 이 규정에 따라서 검역증명서 첨부를 제외받는 수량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삽수나 접수 같은 묘목류 같은 경우는 10개 이하는 첨부가 제외되고요. 그리고 구근류 같은 경우는 100개 이하가 가능합니다. 종자류 같은 경우에는 소립종의 경우는 100g 이하, 그리고 중대립종 같은 경우는 500g 이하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구근류 중에서 감자와 고구마는 수량이 20개 이하만 허용이 되고요. 그리고 종자류 같은 경우에 크기의 구분 기준은 벼, 소맥 종자입니다. 그래서 벼, 소맥 종자를 중립종으로 보고요. 요거보다 더 큰 크기는 대립종, 이것보다 더 작은 종자는 소립종으로 적용을 합니다. 여러 가지 품목을 한꺼번에 수입하는 경우에는 각각의 기준 수량을 적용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스킨답서스 삽수를 5개를 가지고 오고 튤립을 99개를 가지고 오고 망고 씨앗을 400g을 가지고 온다고 하면 이 모두의 개수와 그 다음에 무게를 합해서 적용하는 게 아니라 스킨답서스는 스킨답서스에 해당하는 기준 수량 아래, 튤립 구근은 튤립 구근에 해당하는 기준 수량 아래, 그리고 씨앗도 그 기준에 해당하는 수량 아래면 모두 검역증명서를 첨부를 제외받습니다. 여기서 버섯 종균 같은 경우는 묘목류의 기준 수량을 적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요새 화분이라고 하죠. 그 꽃가루 요거를 수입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요 수분용 화분 같은 경우에는 종자류의 중대립종 기준 수량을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검역증명서 첨부를 제외받을 만큼의 식물을 가지고 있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 신청서를 작성할 수 있는데요. 이 서류는 어디서 작성할 수 있냐면 식물검역 온라인 민원 시스템이라고 하는 사이트에 들어가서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신청서를 작성하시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시스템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저는 이걸 모르고 해외에 가서 회원가입을 하려고 하니까 회원가입이 안 됐어요. 왜 안 됐냐면 이제 회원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제 핸드폰으로 인증 문자를 보내요. 근데 제가 필리핀에 가서 거기에 있는 유심칩을 사서 끼워 넣었기 때문에 제 핸드폰으로 한국 번호로 인증 문자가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유심칩을 갈아 넣으면 제 핸드폰 번호가 바뀌게 되기 때문에 정부기관에서 제 한국 핸드폰 번호로 인증 문자를 보내도 당연히 도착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남편이 유심칩을 바꿔넣지 않았기 때문에 남편의 이름으로 회원가입 절차를 진행을 했는데요. 그래서 여기 한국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번 회원가입을 하고 나면 아이디하고 비밀번호만 가지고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신청서를 작성했는데 이 신청서 작성을 잘못했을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검역본부에서 여러분 핸드폰으로 문자를 보내거나 문자를 안 받으면 전화를 해서 연락을 하는데, 이때 유심칩을 바꿔 넣은 경우에는 문자도 안 오고 전화도 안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작성한 신청서가 승인되지 않고 거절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과 연락이 닿을 수 있게끔 유심칩을 바꿔놓지 않은 핸드폰으로 회원 가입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신청서는 반드시 10일 이내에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더 이전에 작성을 하셔도 안 되고요. 그리고 당연히 촉박해서 작성을 하셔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신청서를 제출하면 그쪽에서 보고 바로 승인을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도 제가 신청한 그 신청서를 검토하고 연락을 하시기까지 하루가 걸렸거든요. 근데 이 신청서 작성이 잘못된 경우에는 이게 승인이 반려가 되고 다시 신청서를 작성을 해서 승인을 받아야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기간을 넉넉하게 잡고 신청서를 작성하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승인 신청서를 작성하실 때 여러분들이 딱히 어려운 건 없는데, 이제 거기서 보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고자 하는 식물이 유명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경우에는 검사하시는 분이 이게 무슨 식물이지? 하고 몰라서 이 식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신청서를 작성할 때에는 이 식물의 학명을 적게끔 되어 있는데요. 망고나 망고스틴처럼 유명한 식물 같은 경우는 이제 검색을 하면 망고스틴 이렇게 검색을 하면 거기에 뭐 망고스틴 종자인지 유묘인지 혹은 과일인지 이렇게 학명이 모두 들어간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지만, 제가 가져왔던 또 다른 종자인 산톨 같은 경우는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산톨의 학명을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게 넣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고 싶은 식물이 있으면 그 식물의 학명을 먼저 정확하게 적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이미 그 이름이 있다고 하더라도 내가 찾아본 그 학명이랑 동일한지 확인하는 절차를 밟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유럽 쪽으로 여행하시는 분들 중에서 특히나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추식구근에 관심 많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당연히 현지에서 추식구근을 가지고 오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구근을 가지고 와야 되는데 이때 튤립이 이름이 다 다른 거예요. 뭐 화이트벨리, 반하이크, 다이너스티 이렇게 다양한 이름을 갖고 있는데, 그러면 이 품종마다 각기 다른 학명이 있나? 내가 그거를 어떻게 찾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요 경우에는 튤립은 그냥 튤립 자체의 학명만 넣으시면 됩니다. 튤립이라고 이렇게 치면 튤립 구근, 그 다음에 튤립 유묘, 절화 튤립 이렇게 세 가지 항목이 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근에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튤립은 튤립, 수선화면 수선화, 그리고 히아신스면 히아신스, 이렇게 품종 이름이 아니라 요 식물군의 이름을 기재하시면 쉽게 신청서를 작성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승인서를 작성을 하고 나면 검역관이 검토를 하고 문제가 없으면 바로 승인을 해주고, 문제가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직접 연락을 해서 어떠어떠한 부분을 수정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받을 겁니다. 굉장히 친절하고 자세하기 때문에 그분들이 시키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승인을 받았다 그러면 이제 그 사이트에 다시 들어가 보면 승인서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승인서를 누르면 PDF 파일이 뜹니다. 그러면 그 PDF 파일을 여러분들이 반드시 출력을 해서 가지고 오셔야 해요. 왜냐하면 그 승인서를 바탕으로 공항에 있는 분들이 비교해가지고 접수를 하실 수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몰랐어요. 그래서 승인서를 출력을 못 해갔습니다. 그래서 공항에 도착했을 때 그쪽에서 이제 승인서 보여달라고 해서 민원 사이트 다시 들어가가지고 제가 승인받은 내역을 이렇게 보여드려가지고 다행히 통과를 해주셨기는 하지만 다음엔 이러면 안 된다, 꼭 출력해야라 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 접수를 받는 분들이 모두 이렇게 통과를 해주실지는 장담할 수 없어요. 그래서 승인서를 꼭 출력을 해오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승인서를 출력하고 나면 종자를 가지고 이제 한국으로 와야죠. 근데 이때 종자를 잘 갖고 오셔야 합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게 통관이 되냐 마냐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씨앗을 가지고 왔어요. 씨앗을 가지고 올 때 저 같은 경우는 겉껍질을 제거하고 속에 씨앗만 가지고 왔습니다. 왜 그랬냐면 겉껍질에는 과육이 묻어 있었어요. 그러면 이 과육이 굉장히 달콤한 탄수화물 덩어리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여기에 벌레가 꼬입니다. 근데 검역을 할 때에는 벌레가 발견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벌레가 발생되지 않을 그럴 컨디션으로 유지하는 게 좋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겉껍질을 전부 다 제거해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식물을 깨끗하게 씻어서 그리고 살짝 말려서 가지고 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종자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씻기가 간단한데 이제 유묘 같은 경우는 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왜 그러냐면 식물 같은 경우는 검사를 하고 나서 통과가 되지만 흙 같은 경우는 절대로 통과가 안 됩니다. 식물을 가지고 올 때 제일 주의하셔야 할 점이 흙이에요. 왜냐하면 이 흙에는 눈에 보이지 않은 미생물이나 아니면 병, 그 다음에 바이러스 이런 게 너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흙은 절대로 반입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식물을 가지고 올 때에는 이 식물체에 흙이 하나도 묻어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삽수를 가지고 오려고 할 때에는 만약에 뿌리가 있는 상태다 라고 하면 이 뿌리에 있는 흙을 최대한 씻어내야 합니다. 그 흙을 제거하려고 해도 뿌리에 강하게 붙어 있어서 이게 제거가 안 된다 싶으시면 그냥 아예 가위로 그 뿌리를 자르셔야 해요. 이렇게 해서 뿌리에 묻은 흙은 물론이거니와 줄기와 잎에 벌레 이런 게 없나 잘 씻어서 가지고 오셔야 돼요. 자, 구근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100개까지 가지고 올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 구근류에도 뭐 곰팡이가 있을 수도 있고 뭐가 뭐 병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게 걱정이 돼서 여러분들이 이걸 물로 씻으면 되냐? 안 됩니다. 특히나 겨울에 가까울수록 절대 씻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추식구근 같은 경우는 물을 만나면 뿌리가 나요. 뿌리가 나면 그 순간 이 구근은 구근이 아니고 유묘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유묘 수량이 총 10개였죠. 여러분들이 98개의 구근을 준비해가지고 이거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갖고 오면 오는 동안에 뿌리가 나가지고 이게 10개 제한에 걸리게 됩니다. 근데 수량이 오버가 되면 전부 폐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구근류에 겉에 이렇게 곰팡이가 있는 것 같아, 이거 걸릴 것 같아 이렇게 걱정되시면 그냥 살짝 젖은 수건으로 이렇게 살짝 닦아주세요. 더 걱정되신다 하면 락스물을 묻혀가지고 그걸로 이렇게 살짝 닦아가지고 바로 말려주세요. 뿌리가 나면 그때부터 유묘다, 이거를 명심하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준비를 마치고 이제 여러분들이 식물과 승인서를 가지고 비행기를 탔어요. 자, 그러면 비행기를 타고 나면 세관 신고서를 작성하라고 승무원들이 나눠주는데요. 이 세관 신고서에 반드시 내가 식물을 갖고 왔다는 걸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안 하고 몰래 갖고 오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거 걸리면 블랙리스트에 오릅니다. 블랙리스트에 오르면 이제 몇 번 누적이 되면 여러분들이 아예 비행기를 탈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이 절차가 너무 어려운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를 감수할 필요는 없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거듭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관 신고서를 작성하고 나면 이 세관 신고서, 승인서, 식물을 가지고 이제 비행기에 내려가지고 이제 출국장으로 막 걸어가요. 그래서 마지막에 세관 신고서를 제출을 하게끔 하는데요. 이때 세관 신고서를 제출할 때 제출하고 그냥 지나가시면 안 돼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 인천공항 시스템이 굉장히 이렇게 빨리빨리 일처리가 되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대부분 이제 세관신고서 그냥 놓는 곳에 놓고 그냥 쭉 가버리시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냥 생각 없이 거기다 놓고 나는 체크했으니까 괜찮아 이러고 쭉 가버리시면 안 됩니다. 거기에 사람이 있을 거예요. 반드시 제출하면서 저 검역 대상 물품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그럼 거기서 축산 물품인지 아니면 식물인지 물어보실 거예요. 거기서 저는 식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라고 얘기하면 식물을 이제 신고하는 그 장소가 있어요. 이제 거기까지 안내를 해주세요. 그래서 거기에 가면 이제 무슨 일로 왔냐고 물어보실 거예요. 그럼 거기서 제가 식물을 갖고 왔습니다 라고 하면 이제 담당자가 나와가지고 승인서 주세요, 식물 주세요 하실 거예요. 그러면 승인서와 식물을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검사를 하는 건 아니고요. 이게 수량이 맞는지만 체크를 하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종자를 두 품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각각의 무게가 맞는지 체크를 하고 그 다음에 통합해서 총 무게가 또 맞는지 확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량이 맞으면 바로 이제 검사소로 이제 이동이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이 신청한 그 신청 수량보다 오버가 된다 하면은 바로 폐기가 됩니다. 무게가 오버되면 무게에 해당하는 만큼은 살려주시는 게 아니라 그냥 전량 폐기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검역관이 알려준 팁이기도 한데요. 여러분이 종자를 한 60g을 맞췄다고 쳐요. 근데 이게 현지 저울이라서 이 수치가 맞는지 좀 걱정된다 하시면 그냥 아예 높게 잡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온 그 종자 같은 경우는 이제 대립종이잖아요. 큰 종자 같은 경우에는 500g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60g을 갖고 왔다 라고 하면 이 60g이 오버될까봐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500g이다 라고 적으셔도 돼요. 수량이 부족한 거는 문제가 되지 않고 넘치면 문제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무게가 맞다 라고 하면 이제 검사를 하기 위해서 이제 이동하는데, 이제 이때 검사를 하고 나서 이 식물을 어떻게 찾을지 물어봐요. 직접 와서 받아갈 것인지 아니면 집으로 택배로 받을 것인지 이거를 결정하라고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찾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항에 가서 직접 수령하겠다고 말씀하시면 되고요. 저처럼 그냥 집에서 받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루가 더 소요되겠죠. 우체국 택배로 받겠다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우체국 요금은 착불이에요. 수령하는 방법까지 이제 정하고 나면 담당자분이 민원 접수증을 발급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이 민원 접수증을 가지고 집으로 와서 이제 검사 결과를 기다리시면 되는데요. 자, 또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게 검사 비용이 있나 이게 궁금하실 텐데요. 검사 비용은 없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너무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저처럼 이렇게 휴대해서 소량 가지고 오는 사람만 검사비가 없는 건 아니고요. 영리적 목적으로 대량 식물을 수입하는 분들 역시 검사비 자체는 무료라고 합니다. 다만 검사한 결과 거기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것을 전량 폐기하는 경우에는 이제 식물체 같은 경우는 소각해요. 불로 태운다는 건데 이 소각 비용, 폐기 비용 같은 경우는 이걸 가지고 오고자 했던 사람, 제가 부담을 해야 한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검사실로 들어가면 이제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자, 검사할 때 몇 개만 이렇게 추려가지고 표본을 검사하는 경우도 있고 전량 검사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거는 해당 품목의 특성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쪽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식물을 가지고 오고자 합니다 라고 말을 할 때 검역관 분들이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제가 갖고 온 씨앗 종자 같은 경우에는 일부만 검사를 진행할 수 있었는데 제가 워낙 적은 수량을 가져왔기 때문에 전량 실험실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종자를 갖고 오시는 분들은 아주 많이 넉넉하게 갖고 오셔야 그 중에 일부는 검사도 받지 않은 아주 온전한 자기 모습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쯤에서 제가 신청했던 그 씨앗들이 어떤 모습으로 도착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아직 안 봐가지고 너무 궁금한데 저는 폴리백에 담아가지고 제출했었는데 이런 쓰레기 봉투에, 아, 쓰레기 봉투는 아니고 이런 봉투에 이제 왔는데 정밀 검역용 시료라고 이제 적혀있는 봉투에 담겨서 왔어요. 요 안에 제가 <laughs> 제출했던 모습 그대로 들어있는데 지금 여기에 곰팡이 핀 게 있어요. 오잉. <laughs> 이게 제가 어제 도착했는데 오늘 열어봐서 그 사이에 곰팡이가 핀 건지 어쩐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튼 이 상태로 검역을 통과한 게 너무 참 다행이다 싶고요. 제가 씨앗 개수를 세보지 않아가지고 몇 개를 검사에 쓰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수량이 많이 적어지진 않았어요. 망고스틴도 거의 다 살아남았어요. 15개가 살아남았는데 별로 이렇게 많이 없어지지는 않았다. 걱정한 것만큼은 생각보다 신청한 거의 그대로 왔다. 다만 이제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됐기 때문에 이게 발화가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겉껍질을 안 벗겼다면 좀 더 가능성이 있었을 텐데 통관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던 선택이었기 때문에 여튼 이게 지금 심어가지고 싹이 잘 나는지는 제가 나중에 <laughs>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식물을 외국에서 휴대해가지고 가지고 오는 과정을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 그래도 좀 걱정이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시뮬레이션을 딱 두 개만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시뮬레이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아열대 기후의 식물들이에요. 몬스테라, 안스리움 이런 식물들을 현지에서 우리나라로 가지고 오는 방법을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현지에서 식물을 발견을 했어요. 이 식물이 어딘가에서 이제 판매하는 식물일 수도 있지만 제가 갔던 보라카이 같은 경우는 그냥 길거리에 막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식물을 이제 가지고 오고자 한다면 일단 먼저 여러분들이 내가 얼마만큼 확보할 수 있는지, 이 확보할 수 있는 물량의 개수, 그 다음에 이제 무게, 이거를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돈 주고 결제는 하지 마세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신청했는데 승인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결제는 승인이 나면 그때 하시고, 일단 신청서를 작성하는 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수량을 확인을 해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최대한 많은 수량을 이제 확보해가지고 신청서를 바로 작성하시면 안 되고 반드시 학명을 먼저 검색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학명까지 찾았다. 그러면 이제 검역증명서 첨부제외 승인 신청서를 이제 작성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이제 승인이 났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그 식물을 가서 확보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갔던 보라카이 같은 경우도 그 식물을 따로 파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laughs> 알아서 융통성을 발휘해서 식물을 구하셔야 되는데, 그 식물을 갖고 있는 집주인한테 혹시 이거 저한테 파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이게 길거리에 있어가지고 이게 주인이 없는 것 같아서 내가 그냥 캐왔다, 이러면 조금 곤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쪽 분들에게는 정말 흔한 식물이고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식물이겠지만, 그래도 허락 없이 이렇게 캐온다거나 절도를 한다거나 이런 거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최소한의 값은 치르고 식물을 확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식물을 확보를 하셨으면 흙, 먼지, 벌레 이거를 떼어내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강한 수압의 물로 잘 씻어내셔야 되고요. 그냥 대충 씻으시면 안 되고 잎도 앞면 뒷면 다 골고루 씻어주시고 줄기에도 붙어 있을 수 있어요. 줄기도 다 씻어내시고 뿌리도 잘 씻어내야 되고요. 이때 뿌리에 있는 흙이 잘 안 떨어진다 하시면 그 뿌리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씻어낸 다음에 공항으로 출발하기 전에 이걸 폴리백에 담아주시면 되는데, 여기 위에는 이름, 수량을 적어줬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닫으실 때도 이렇게 납작하게 해가지고 하면 공기가 별로 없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공기 많이 넣어가지고 폴리백에 담아가지고 갖고 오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더 이 삽수를 살리고 싶은 간절한 마음이 있으신 분들, 부지런한 분들, 그 다음에 꼼꼼하신 분들은 여기 네임펜으로 이 삽수를 보관하는 온도, 습도 요런 거, 그 다음에 취급 시 주의사항 요런 것들도 적어주시면 검사하시는 분들이 참고해서 이거를 보관을 해주시겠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갖고 오시면 되고요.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좋아하고 또 저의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시는 추식구근을 가지고 오는 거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식구근 같은 경우는 어디서 구입할 수 있냐면 아마 지금부터 시작해서 유럽이랑 그 다음에 미국 등지에서도 구입이 가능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구근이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대서양을 통해서 구근을 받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는 좀 빨리 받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유럽이나 미국을 갔다, 거기서 추식구근을 가지고 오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우선 첫 번째로 계산은 하지 말고 내가 몇 개까지 가지고 올 수 있는지 확보할 수 있는 물량을 이제 카운팅을 해가지고 검역증명서첨부제외 승인 신청서를 작성을 하셔야 하는데, 자, 아까 말했듯이 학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그래서 튤립은 튤립, 수선화면 수선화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정보로 조언을 해드리자면 튤립 같은 경우는 검사에서 잘 통과가 된대요. 근데 통관이 잘 안 되는 식물군이 수선화 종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수선화를 갖고 오려고 하면 아, 이게 폐기될 수 있다, 소각 비용까지 여러분들이 지불해야 할 수 있다. 요 점 알려드리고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유묘와 구근의 기준 수량이 다릅니다. 구근에 뿌리가 나면 유묘가 됩니다. 그래서 구근에 뿌리가 나지 않게끔 주의를 하셔야 하고요. 자, 그리고 검사를 대비해서 한 품종당 여러 개의 구근을 갖고 오는 게 좋습니다. 100가지 품종을 구근 한 개씩 갖고 오는 거랑 한 개의 품종을 100개를 갖고 오는 거랑 둘 중에 어느 게 낫냐? 당연히 후자가 낫습니다. 왜냐하면 100가지 품종을 여러분들이 구근 한 개씩만 갖고 오면 이거 전부 다 검사 들어가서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수량이 없어요. 그래서 검사를 대비해서 여러분들이 한 품종당 구근의 개수를 여유 있게 갖고 오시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시뮬레이션을 두 개를 돌려봤어요. 모쪼록 여러분들 즐겁게 해외에 가셔가지고 예쁜 식물 저렴하게 많이 많이 갖고 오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까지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사실은 제가 요즘 우리나라에서 희귀식물을 너무 비싸게 파는 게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식물을 키우는 것을 취미로 가져서 정말 많이 행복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많은 분들이 식물을 키우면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가드닝이라는 취미 활동이 너무 돈이 많이 필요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즘 너무 식물 값이 올라가지고 가드닝이 정말 비싼 취미가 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외국 가가지고 식물을 저렴하게 마구마구 많이 갖고 오면 이런 희귀식물 가격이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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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오셨으면 좋겠어요.